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낮부터 기온이 올라 온화한 날씨가 예상되지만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미세먼지인데요. 오후부터 미세먼지 유입이 증가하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전까지는 국내 대기 상태가 청정하고 순환도 원활한 모습이지만 오후에는 중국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물질이 북서풍을 타고 유입되겠는데요. 때문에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오후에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동쪽 지방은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서쪽 지방은 오후부터 실내 환기를 자제하는 편이 좋겠고요. 강원 영동과 영남 지방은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환기를 해도 무난하겠습니다. 내일도 오전에는 전국 ‘보통’ 단계로 예상되지만 오후에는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에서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